일회용 팁을 사용하기 직전에 고객님 눈앞에서 개봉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1단계 하기 전에 용액 도포 먼저 진행하고 있어요.
아, 용액 도포. 네.
1단계를 조금 더 매끄럽게 해줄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해요.
아주 얇게 피부를 각기하듯이 각질을 벗겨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전혀 자극적이지 않아요. 그래서 예민감이 좀 짙은 고객님들 같은 경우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
모공을 청소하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고요. 하이드라 페이셜은 이 팁 안에서 수압으로 조절이 되거든요. 조금 더 모공을 자극 없이 청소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수압도 조절이 가능해서 고객님이 느끼는 그 자극도에 따라서 저희가 다 조절을 하거든요.
음, 음,
잘 가시고요.
네, 이것도 관리해주시는 therapist 선생님들의 기술을 많이 타는 시술이에요. 그래서 저희도 신입 선생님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거의 한 달 넘게 하이드라페이셜만 연습을 좀 시키고 있어요. 2, 3일차에 피부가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진료 일정 한 2, 3일 앞두고 진행하라고 저희가 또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겉에는 광채감이 많이 돌아요.
음.
그리고 맑은 투명한 광채감.
이거 그거죠. 그 피지
맞아요.
네, 맞아요. 노폐물 나오고.
제가 알기로는 아마 전국 멀티센터가 3군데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서울에 2군데랑 그다음에 지방권은 아마 저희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.
가 있으실까요?
아무래도 저희 고객님들 주 타겟층이 30대에서 60대 사이에 이제 올드 에이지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회사 생활도 많이 하시는 고객님들이 있으신데 말씀해 주시는 게 통증, 다운타임이 없어야 되는 거에서 집중해서 많이 하고 계세요. 직후에 전혀 어떤 다운타임이 있지 않고 바로 변화된 걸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붉음증이나 멍이나 이런 것도 남아있지 않고 아프지 않게 스킨 부스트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도입을 하게 됐어요.
음.